Hi everyone! 우리 친구들 안녕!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나는 Laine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우리 Reading Future이라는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어떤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냐면 스스로 운전하는 무인 자동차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볼 거고요. 로보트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 거고, 동물들이 how do they communicate? 동물들도 대화하는 방식이 있대요. 그리고 메이크업 로봇, 우리 메이크업을 화장을 해주는 그런 로봇들도 있대요. 우리 이런 재미있는 주제들로 선생님이랑 같이 말해보고 speak about it, listen to it, 들어보고 그리고 생각해보고 think about it, 그리고 선생님이랑 같이 나머지 재밌게 배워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I'll see you guys all in class. Bye!